안녕하세요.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. 네, 이제 완벽하게 봄이 왔죠. 오늘 여행 가기에 최적의 차량, 그리고 요즘 정말 많이 찾고 계신 차량이고요. 디자인의 완벽한 변화로 정말 예전에는 나이층이 좀 더 있었는데 요즘은 삼십 대까지도 정말 워너비의 차량이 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모하비의 더 마스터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. 정말 끝판왕의 모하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프레임 body의 강성과 승차감, 거기에 옵션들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차량인데 정말 많이 떨어진 금액으로 준비했는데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모하비 차량 이제 바로 한번 만나보실게요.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삼천육백삼십만 원입니다. 네, 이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. 이천이십 년 팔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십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고요. 거기에 일 인 신조로 보험 이력까지 제로인 차량에 모하비 더 마스터 사륜구동 마스터즈 육 인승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. 모하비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. 정말 저렴한 금액대에 이 모하비의 더 마스터 차량 구매해 볼 수 있는 최적의 기회로 준비해봤습니다. 네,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. 모하비 하면은 정말 이 우락부락한 디자인, 남성미 넘치는 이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정말 남자라면 한 번쯤 꿈꿔오는 차량 중에 하나죠. 디자인적으로도 완벽하게 변화하면서 정말 이 사십 대, 오십 대층에서 삼십 대까지도 워너비의 차량이 된 게 바로 이 모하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디자인 쪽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왔죠. 전면부에 보시면 그릴부터 해서 라이트까지 이 부분의 인상을 완벽하게 바꿔주면서 확실히 좀 더 세련되고 젊어진 느낌에 확실히 강인한 느낌까지 보여주는 게 바로 이 더 마스터 차량입니다. 네, 모하비의 끝판왕이라고 해서 더 마스터라고 하는데요. 그만큼 정말 모든 기술력을 쏟아부은 차량이고요. 일단 전면부의 전방 감지 센서뿐만 아니고 이 앞에 그릴 쪽 보시면은 네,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크루즈 기능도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블랙 body로 모하비에서 가장 인기 많은 색상으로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측면으로 보시면은 측면도 지금 휠 스크래치 거의 없이 전체로 깔끔하고요. 타이어 컨디션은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이제 측면 쪽으로 보실 건데요. 이 모하비 차량에는 이 현대기아에서 유일하게 가장 고성능 트림에만 들어가는 육 기통의 삼천 씨씨 브이식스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정숙하면서도 출력, 거기에 연비까지 보여주고요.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습니다. 어린 자녀분들, 여성분들 승하차를 도와줄 수 있는 사이드 스텝에 정말 크기도 크고 듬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뒤에 휠도 보시면 뒤에 휠도 큰 스크래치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. 뒤에 타이어도 동일하게 한 삼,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모하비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딱 보시면은 박스 형태의 지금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에서도 확실히 넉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앞뿐만 아니고 뒤태도 확실히 변화를 했기 때문에 정말 누가 봐도 세련된 느낌, 그 모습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고요.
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. 네, 트렁크도 이 모하비 더 마스터에만 이제 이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기 시작해요. 이 전에 있던 모하비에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안쪽으로 보시면은 버튼 하나로 이 열을 접을 수 있기 때문에 네, 좀 더 넓은 공간으로 정말 거의 차박 캠핑이 가능할 정도의 충분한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정말 어, 지금 뒤에 공간 예사롭지 않은 엄청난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. 다 펴가지고 여섯 명이서도 충분하게 편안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는 게 바로 이 더 모하비 마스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트렁크 한번 닫아볼 건데요. 버튼 하나로 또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고요. 네, 후방 감지 센서, 후방 카메라, 그리고 전방까지 around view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사각 팁의 머플러로 확실히 뒤에서 더 멋지고 균형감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외관 쪽에서는 지금 큰 스크래치 흠집 전혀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는 이 모하비 차량, 이제 들어가서 실내 옵션 공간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일단은 실내에 확실히 화사한 베이지 시트의 베이스로 정말 실내에서 뭔가 고급스러우면서도 화사함을 담당하고 있고요. 네, 이 그레인이 정말 리얼 우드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확실히 나뭇결도 살아있거든요. 정말 딱 봤을 때 고급스러운 느낌 그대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차량 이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 건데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네, 확실히 육 기통 차량답게 네, 정말 부드럽고요. 잔진동도 없어요. 정말 부드럽고 정숙한 엔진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. 이제 옵션들 설명드릴 건데 국산차답게 옵션 꽉 차 있어요. 그리고 이 차량은 빠진 옵션이 하나도 없습니다. 완벽하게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. 일단 옵션들 설명드리면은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 당연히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. 운전석에는 두 개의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위에 쪽으로 넘어올 건데요. 위에 보시면 이 썬루프도 옵션인데 썬루프 옵션까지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지금 오픈, 아, 정말 넓게 잘 열리는 모습에 위에도 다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실내에서 이 베이지 시트의 이 깔끔함을 더 한몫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중앙으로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, 뒤로 보시면 블랙박스도 당연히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. 아래쪽으로 내려올게요. 아래쪽에 보면은 정말 와이드한 사이즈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도 모두 다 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터치를 사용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. 뿐만 아니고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와 함께 around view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. 확실히 화질도 상당히 좋고요. 이 뒤에 보는 후방 카메라 view 버튼도 여러 가지 방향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게 네, 이렇게 다 조절도 가능한 모습 볼 수가 있고요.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아래쪽에도 이렇게 이 내비게이션 퀵 메뉴 버튼들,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쓰리존의 풀 오토 에어컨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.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으로는 무선 충전 단자와 함께 유에스비 단자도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아래쪽에 기어 노브 왼쪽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열선 시트, 거기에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.
기어 노브 아래로 보시면은 드라이빙 모드 버튼 이렇게 이 버튼식으로 toggle식으로 이렇게 돌릴 수 있는 모습과, 그리고 한번 눌러주시면 사륜구동이죠. 사륜구동 모드까지도 이렇게 변화할 수 있는 정말 이런 모든 기능들까지 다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. 아래쪽에 보시면 또 버튼 엄청 많죠. 오토 홀드 기능과 사륜구동 로우 버튼, 핸들 열선 기능과 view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. 핸들 쪽도 꽉 차 있어요. 일단은 핸들로 보시면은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반자율 주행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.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, 그리고 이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은 차선 이탈 버튼과 다운힐 어시스트 브레이크 버튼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버튼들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중앙으로 보시면 계기판도 완전히 full 엘시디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드라이빙 모드에 맞춰가지고 이 계기판 디자인까지도 이렇게 변화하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이뿐만 아니고 위로 보시면은 위에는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정말 옵션 쪽에서 부족함 없이 모든 꽉 차있는 옵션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앞자리 봤으니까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옵션 공간도 한번 살펴드릴게요. 네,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. 일단은 공간성도 충분하고요. 이 뒷자리도 독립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시트 조절이 다 돼요. 그래서 정말 거의 누워서 갈 수 있을 정도의 정말 편안한 시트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. 중앙으로 보시면 뒷자리도 독립식으로 에어컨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. 이 육 인승 시트이기 때문에 뒤에가 독립식 캐빈 시트로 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뒷자리도 독립식으로 팔걸이까지도 내려오기 때문에 정말 편안한 포지션과 함께 도어 쪽으로 보시면 뒷자리에는 열선하고 통풍 시트까지, 앞자리뿐만 아니고 뒷자리까지도 모든 옵션들 꽉 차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정말 옵션 쪽에서 부족함 전혀 없고요. 정말 편안하게 여행을 갈 수 있는 이 모하비 차량 지금 옵션 쪽에 완벽하죠. 네, 이렇게 전체 옵션 살펴봐 드렸는데 이제 앞으로 나가서 정말 정숙한 이 육 기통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유일한 브이식스의 디젤 엔진입니다. 삼천 씨씨의 출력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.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네, 확실히 내구성을 인정받은 엔진이고요. 거기에 출력, 연비 효율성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최강의 엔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현대기아에서도 가장 높은 라인업에만 들어간다는 이 브이식스 디젤 엔진이 들어간 차량인데요. 이 차량 다시 한번 이제 스펙 정리해 드릴게요. 이천이십 년에 등록한 이십일 년형 모델이에요. 거기에 주행거리 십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 전혀 없고요. 보험 이력 제로에 일 인 신조로 한 분께서 지금까지 관리한 모하비 더 마스터 마스터즈 육 인승 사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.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고요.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삼천육백삼십만 원입니다. 동급 중 가장 저렴하고요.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한 이 모하비 차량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저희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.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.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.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이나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주시거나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을 찍어나갈 거고요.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, 더 특별한 차량 인사드릴 거고요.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